사람들이 잘 모르는 어지럼증 원인 7가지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이번 영상은 어지럼증이 나타나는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지럼증은 일상생활에서 자주 겪을 수 있는 불쾌한 증상 중 하나입니다. 머리가 무거워지거나 주변이 회전하는 듯한 느낌, 불안감 등 다양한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이 증상이 발생하면 우리의 삶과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어지럼증 원인은 무엇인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. 약물. 약물은 혈액순환, 중추신경계, 뇌활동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해 내부 균형 감각을 혼란시키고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약물 복용 시 개인의 건강 상태와 함께 주의가 필요합니다. 2. 철분 부족. 철분 부족은 빈혈을 유발하여 혈액순환을 저하시키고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뇌 조절 기능에 영향을 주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철분 부족은 어지럼증의 원인 중 하나로 고려되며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. 3. 편두통. 편두통은 뇌혈관의 비정상적인 확장과 수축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현상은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뇌의 혈류와 활동을 변화시킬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편두통의 동반 증상으로 어지럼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4. 수분 부족. 수분 부족은 혈액순환을 감소시켜 뇌에 충분한 혈류를 유지하기 어렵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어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분 부족은 혈압을 낮출 수 있어 뇌 혈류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수분 부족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5. 알레르기. 알레르기 반응은 일부 사람들에게 혈액순환을 변화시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레르기 반응은 두통이나 혈압 변화를 유발하여 어지럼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레르기 반응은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6. 메니에르 증상. 메니에르병은 내이도의 액체 이상으로 인한 이명, 발작성 어지러움, 이명을 동반한 심한 어지럼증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는 내이도의 액체 이상으로 인해 전정기관의 기능이 영향을 받아 어지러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
따라서 메니에르병은 중추신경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7. 일산화탄소. 일산화탄소는 혈액 내 산소 운반을 방해하여 뇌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중추신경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 뇌의 활동을 저하시키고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일산화탄소 중독은 혼란, 두통 등의 증상과 함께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8. 수영. 수영은 물속에서의 자세한 움직임과 눈의 포커스 전환 등으로 인해 내이도의 액체 이동이나 중추신경계의 감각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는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으며 특히 물속에서의 빠른 움직임이나 불규칙한 호흡은 어지럼증을 더욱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. 또한 수영 중 귀에 물이 들어가는 등의 불편함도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어지럼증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. 어지럼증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불편한 증상 중 하나이지만 적절한 대처와 관리를 통해 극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 평소에 세심하게 살펴보시고 어지럼증이 심하거나 지속적으로 발생한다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